제가 그동안 좀 바빠가지고 며칠 동안 촬영을 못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구에 색깔이 들어가 있죠. 원래 3일 동안 계획했었던 목공 작업이 5일로 늘어났어요. 그 이유가 아래쪽에 보시면 이 가구 안쪽에 급수하고 배수 처리를 아저씨가 직접 좀 해주셨어요. 제가 부탁을 드려가지고 보이시죠? 좀 배관도 연결해 주시고 급배수가 이제 정수기 쪽에도 하나 더 있단 말이에요. 기타 짜잘한 전기 작업도 추가되고 이래가지고 목공이 아무튼 5일이 걸렸고 아마 벽 치는데 이틀, 그리고 가구 만드는데 3일이 걸렸던 것 같아요. 가구가 이 커피 머신하고 정수기 들어가는 가구가 있고 여기 사람들이 앉는 벤치 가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이런 가구도 있고, 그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여기 뒤쪽인데 입구 들어오자마자 왼쪽에도 수납 가구가 하나 있습니다. 가구 좀 추가되기도 했고 해가지고 작업 기간이 그렇게 늘어났고요. 그리고 목공 작업 끝난 다음에 제가 하루 동안 스테인을 칠했는데, 스테인이라는 게 뭐냐면 목재에다가 이제 색상을 입히는 그런 거를 스테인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목재 무늬는 잘 보이잖아요. 무늬는 그대로 살리면서 거기에 색상만 입히는 거를 스테인이라고 하고, 이게 원래 자작나무 합판이기 때문에 밝은 색상이었어요. 거의 흰색에 가까운 밝은 색상이었는데 스테인을 칠해서 이렇게 어둡게 된 거고, 제가 이거는 2회 칠했습니다. 한 번 칠하고 한 서너 시간 말린 다음에 한 번 더 칠했어요. 원래는 이거 좀 정성스럽게 부재 하나하나 다 바르고 말리고 이렇게 하는데, 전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목공 다 설치한 이후에 제가 그냥 스펀지 들고 와가지고 쓱쓱쓱쓱 칠했죠. 여기 이제 바니쉬라 그래가지고 그 위에 코팅하는 작업이 있어야 되는데, 벽체 도장 작업을 좀 해야 돼가지고 일단 바니쉬 작업은 미뤄뒀습니다. 바니쉬는 이 위에 이제 코팅하게 바르는 건데, 그거 하려면 좀 사포 작업도 해야 되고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건 이따가 도장 작업 끝나고 할 생각입니다. 벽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 퍼티가 어떻게 붙은 거냐면, 이게 지금 석고보드와 석고보드 사이에 틈이 있잖아요. 거기를 원래 퍼티로 메꾸는 건데, 메꾸기 전에 원래 망사 같은 걸 대요. 망사를 대고 퍼티를 발라서 말리고 있습니다. 그 말린 다음에는 여기 오돌토돌한 부분들 다 이제 갈아내겠죠. 갈아낸 다음에 아마 도색을 할 겁니다. 도색을 할 때는 에어리스라고 해서 장비가 하나 있어요. 뿌리는 거. 그 뿌리는 장비를 갖고 쭉 뿌리면은 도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퍼티는 washable putty하고 그냥 일반 핸디코트 이 두 가지를 바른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벤치 위에 이 나무가 일단 그냥 설치해 놓은 건데, 기스 나거나 작업할 때 뭐가 묻거나 할 수가 있어서 목공 아저씨가 좀 대줬습니다. 여기 작업하시는 거 두고 가셨네요. 여기 이런 게 이제 마스킹 테이프하고 비닐이 붙어 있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보양 작업을 할 때 이제 여기 벤치에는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에 맞게 딱 붙여가지고 쭉 내리면은 이제 페인트 칠을 할 수 있는 저기 작업 전 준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우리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만 붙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넓은 면적 같은 경우는 마스킹 테이프하고 비닐이 같이 붙어 있는 요거를 쓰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이 월요일이고요. 화요일, 수요일 제가 부산에 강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틀 동안은 이동민님께서 사진을 좀 촬영해 주실 거예요. 그걸 참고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싸드릴게요.
아, 이쪽도?
예, 예.
어,
하얀색하고 여기하고 지금 다 밑으로 이렇게 해놨으니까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다 쏘는 게 낫겠다.
싸드려요? 그냥 끝나고 싸드려요.
잠시만요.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아.